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학부 목회상담 교수 김희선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수련회 지금 잘 진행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학교 생활이나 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여러 가지로 학교에서 마련해준 프로그램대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고민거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배우면서 또 대화하고 토론하는 과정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들이 한신 공동체 내에서 성평등한 삶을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성평등한 한신 공동체, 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실 성평등한 관계, relationship, 연애, 아니면 인간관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인지 감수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gender sensitivity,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성차별적인 요소와 불균형을 감지해내는 민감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 성인지 감수성이 우리가 오늘 진행할 성평등 교육이나 아니면 학교 안에 어떤 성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다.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최대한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도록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성평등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지위, 배경 등에 관계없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평등한 대우를 받아야 하듯이 젠더에 근거해서 차별 대우를 받으면 안 된다라는 가치입니다. 젠더 관점에서 입각해서 성별에 의한 위계, 권력관계에 따라 구조화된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고 그런 차이가 차별이 되지는 않도록 하는 상호 존중과 공존의 가치와 실천을 의미하는데요. 그렇다면 젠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알아보면 좋겠죠? 젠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성, 남녀의 성이 다르다는 것과 젠더라는 것은 어떻게 다르냐면 젠더는 사회적으로 구성된 정체성이에요. 남자는 이래야 된다, 여자는 이래야 된다라고 딱 하면 생각나는 것들, 그것이 바로 젠더라는 정체성인데요. 특정하게 유형화된 성별에 따라 기대되는 역할. 남자는 이래야 돼, 여자는 이래야 돼, 여자는 이런 태도를 갖춰야 돼. 여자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지. 여성 여성하다라고 할 때 가지고 있는 이미지, 남자답다라고 할 때 가지고 있는 이미지와 같이 어떤 특성들과 관계되는 개념입니다. 여성다운, 남성다움과 같은 딱 나눠져 있는 이분법적인 성역할 아니면 그거에 대한 고정관념이 강력하게 작동하는 사회를 젠더화된 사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젠더 관점이나 젠더 감수성, 젠더 감수성과 같은 말이 조금 전에 공부한 성인지 감수성인데요. 젠더에 대한 그 차별을 민감하게 감지해내는 감수성을 갖는다는 것은 젠더, 사회적으로 구성된 정체성인 젠더가 다른 사회 요소들과 얽혀서 만들어내는 사회 현상을 민감하게 예민하게 인식할 수 있는 역량, 그런 힘을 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오늘의 공부를 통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예민하게, 민감하게 반응해낼 수 있는 것을 길렀으면 하고 기대합니다. 성평등한 한신신학부 공동체, 성평등한 인간관계를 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성평등하지 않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성폭력이라는 말의 정의를 좀 더 자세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젠더에 기반한 폭력으로 우리가 성폭력을 좀 볼 건데요. Sexual violence라는 말은 성적 자기 결정권을 타인이, 나의 결정권을 타인이 침해하는 범죄로 성을 매개로 가해지는 모든 온갖 종류의 언어적, 신체적, 정신적 폭력이라고 할 수 있고, 성폭력이라는 말이 가장 범위가 큰 말이에요. 그 안에 이제 성희롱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폭력 범죄를 보자면 직장 내, 대학 내, 그다음에 연인관계에서 일어나는 폭력, 뭐 사이버 성폭력이 우리가 지금 관심을 할 수 있는 이제 학내, 공동체, 개인 간의 성폭력의 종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각 대학에서 단톡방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죠. 그래서 사실은 단톡방만 치면 이 이미지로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우리의 정신건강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톡방에서 그런 대화들을 하는구나. 그래서 그냥 가벼운 거 가지고 온 거예요. 뭐 올해 신입생들 물 좋아. 얘는 내가 찜했으니까 건들지 마. 뭐 이런 것들 정도는 그냥 가벼운 정도이고 어마무시한 수위의 말들을 단톡방에서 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이 대학 내에서 이런 단톡방의 문화는 이제 많이, 많이 언론에 보도되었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은 다 공유가 되었지만 그 정서로서는 우리가 설마 그 학생이 그 대상이 이것을 볼 것이라고 하고 말하지는 않았다라는 게 그 단톡방에 있던 사람들이고, 나중에 단톡방 바깥에서 이걸 본 학생들은 아, 우리 같은 학생, 같은 동료라고 생각했는데 내 뒤에서는 나에 대해서 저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그 배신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어떤 성적인 언어나 단톡방에서 일어났던 이거의 수위도 문제지만 그 사람이 없는 데에서 그 사람을 동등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인식을 다시 한번 재고해 볼 필요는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해마다 이제 많은 학교에서 학부, 대학원에서 이런 단톡방 성희롱이 일어납니다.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 단톡방에서 이야기 나눈 것들을 내가 이야기한 그 사람이 알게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명백하게 온라인상에서 일어난 사이버 성희롱이기 때문에 처벌 대상이 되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고 잘 기억하시고 조심하고, 다 내가 여기에 가담하지 않더라도 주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거 큰일 난대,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대 라는 경고가 예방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단톡방 성희롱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 결국은 어떤 것을 알아야 하냐면 이거보다 좀 더 큰 개념인 요즘에 많이 교육받고 있는 디지털 성폭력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
디지털 성폭력의 정의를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디지털 성폭력 이야기하고 디지털 성범죄 이야기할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의를 구분하기 위해서 먼저 디지털 성폭력 이야기합니다. 카메라 등의 매체를 이용하여 상대의 동의 없이 신체를 촬영해서 유포한다고 협박을 하거나 그것을 유통시키거나 아니면 사이버 공간 속에서 타인의 성적 자율권과 인격권을 침해하는 행위를 디지털 성폭력이라고 하는데요. 디지털 성범죄라는 것은 조금 더 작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디지털 성폭력이 더 큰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디지털 성폭력이 현행법으로 성범죄가 되는 것은 아니고 현재 범죄로 규정되는 디지털 성폭력은 빨강색으로 나와 있죠. 불법 촬영, 성적 촬영물 비동의 유포, 유통, 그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통신 매체를 통한 음란행위 등이 현행법으로 범죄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의 유형, 지금 현행법으로 범죄라고 규정되어 있는 것이 이제 불법 촬영, 모르는 사람, 아는 사람을 그 사람의 동의를 받지 않고 촬영을 하는 것, 그 다음에 촬영을 할 때는 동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유포하는 것을 동의한 사람은 없겠죠. 비동의 유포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유포하거나 재유포하거나 단톡방에 이런 거를 유포해도 성범죄가 된다라는 거, 디지털 성범죄가 된다. 그 다음에 유통하고 소비하고 아주 그 소아의 동영상을 다운받거나 유통시키면 또 범죄가 되고, 유포한다고 협박하는 거, 그 다음에 주위의 사람들의 사진을 합성해서 유포하는 거, 학교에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사이버 공간 내에서의 성적 괴롭힘, 상대방이 만약에 이것을 알았고 그 대화 내용을 봤을 때 모욕감, 수치감, 불쾌감을 느낄 수 있다면 그 단톡방의 내용 자체도 모두 성적 괴롭힘에 포함돼서 디지털 성범죄가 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로 일상에서 성폭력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평소에 이제 성적인 언행을 할 때 그 사람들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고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고 그 다음에 불쾌한 반응을 보이면 이거를 거부 의사로 받아들이고 즉각 행동을 중지하고 사과한다. 그 다음에 사생활 침해 소지가 있는 행동에 대해서는 먼저 묻고 의사를 묻고 양해를 구하는 것이 일상에서 성폭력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일이 만약에 일어났을 때 주위에서 우리가 성평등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주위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너의 잘못이 아니다라고 말해주는 거, 이것은 그걸 가해자가 잘못했다라고 말해주는 것이고, 자세한 것을 묻지 말고 비난하지 않고 사실 여부를 따지지 않고 피해자의 이야기를 그대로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것, 필요하다면 전문기관, 학내에 이런 기관들이 있지 않아요? 전문기관에 상담받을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여러분들이 주위에 친구와 학우로서 도와줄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혹시라도 여러분이 잘 몰랐을 때 2차 가해를 하지 않는 것, 그 피해자가 2차로 다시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 2차 피해, 2차 가해의 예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성평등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일단 한 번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또다시 두 번 피해를 받는 일이 없어야 한다. 2차 피해를 예방해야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에는 본인이 하는 말이나 행동이 자기도 모르게 그 피해자를 다시 한번 괴롭게 하는 이제 2차 가해, 내가 하는 행동이니까 내가 피해자에게 하는 말이나 행동이 2차 가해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예를 들어보자면 피해자가 뭔가를 잘못해서 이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 아니면 누구야? 그 사람 누구야? 이렇게 알려고 하는 것도 2차 가해가 될 수 있고, 이걸 또 알려줘. 그 사람 누구야? 노출시키고 유포하는 것도 2차 가해의 예가 될 수 있고, 이거를 가십거리로 삼으면서 어제 일어났었더라. 어제 수업 끝나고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알아? 단톡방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이것도 마찬가지. 언어적인 폭력이나 협박, 따돌림, 괴롭힘. 걔가 원래 좀 그랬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사생활을 문제 삼는 거. 그다음 공동체에서 불이익을 주거나 아니면 피해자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공격하거나 그 사람들에게 또 불이익을 주는 거. 그다음에 둘이 좋아한 거였어 라고 피해자는 분명히 이것을 폭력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제3자가 이것을 둘이 정말 좋아한 거야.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이제 그렇게 규정하는 것도 2차 가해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읽어보시고, 또 이렇게 흥미로운 것은 걔가 원래 안 그랬는데 걔가 페미니즘에 배우고 여성신학 배우더니 걔가 그렇게 됐어. 이런 일도 각 교회에서 일어나는 성폭력 사례 이런 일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내가 몰랐구나. 내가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을 하면서 피해자에게
다시 한번 2차로 어떤 피해를 입히는 말을 했을 수가 있구나. 여러분이 이제부터 알면 되는 거죠. 이걸 쫙 읽어보시고 그런 일들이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걸 알았을 때 누구야? 뭐 어떻게 했대? 이거 누가 잘못했대? 이런 이야기를 공동체에서 자꾸만 말을 하는 것조차도 2차 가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막 뒤에서 이렇게 궁금해하고 정보를 부풀리고 이렇게 되지 않도록 그 피해자가 원하는 이제 절차대로 이것을 해주는 것이 성평등한 공동체에 가까운 일이다라고 잘 기억해 주세요. 결국은 성평등한 공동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이것이 옳지 않다, 이것이 희롱이 될 수 있고 폭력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그것을 누군가가 no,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불편한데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되고 그것을 언급하는 용기가 결국은 성평등한 공동체에 크게 한 걸음 다가가는 일이다라고 하면서 이 부분으로 성평등한 공동체 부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금 더 커다란 차원의 한신 공동체 혹은 한신 신학부 공동체에서 성평등하게 지내려면 어떤 것들을 알고 있고 어떤 점에 유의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다고 하면, 지금부터는 조금 더 개인적인 차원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 성평등한 관계를 잘 유지해 나갈 수 있을까, 또 성평등한 연애라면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좋은 연애, 건강한 연애가 무엇인가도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뭔가 우리가 성평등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은 이렇게 되고 있으면 이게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는 사인을 알아차려야 돼요. 많은 경우 제가 상담하는 사람이고 상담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상담을 했을 때는 그때 그게 잘못된 건지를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걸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때 나는 그게 사랑하면 그렇게 서로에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잘못되어가는 사인이 무엇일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데이트 폭력, 이런 것이 데이트 폭력이다라는 것을 오늘 조금 배우고 나면 여기 들어가게 되면 관계가 잘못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먼저 알아보고 그러면 좋은 연애, 건강한 연애는 무엇일까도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위에서 설명했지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연애가 어쩌다 보니까 지금 건강하지 않게 가고 있구나, 평등하지 않게 가고 있구나는
이제 내가 항상 어디 있는지 체크하고 그만두게 하고 못하게 하고 통제하고 간섭하고, 그다음에 휴대폰이나 이런 SNS 점검하고 또 내 옷차림이나 내 활동을 제한하는 거, 또 신체적으로는 팔목을 확 잡고 세게 밀친다든지 팔을 비틀고 뺨을 때리고 뭐 내 앞에서 기물을 파손하는 것도 폭력적인 행위예요. 그다음에 말로는 이제 욕을 하고 너한테 한 건 아니잖아. 뭐 근데 실제로 나중에 자기한테 하기도 해요. 모욕적인 말을 하고 그다음에 소리 지르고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너 때문이야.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이 사람하고 있으면 내가 행복하지 않아. 내가 안 좋은 사람 같아. 내가 형편없는 사람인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이미 안 좋은 신호가 온 거죠. 그다음에 성적으로도 내가 동의하지 않는데 나를 만지려고 하고 어떤 행위를 하려고 하는 것조차가 여러분들이 싫다고 했을 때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여러분 이것이 건강하지 않은 연애의 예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만약에 이걸 듣고 있는데 약간 어두운 근심의 그림자가 드리우면서 이거 내가 여기 좀 들어가는 것 같다. 그럼 여러분 심각하게 고민을 하면서 그 관계를 어떻게 잘 좋은 식으로 발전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 인연 여기까지인가 보다라고 잘 정리를 할 것인가도 여러분들이 오늘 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연애, 좋은 연애는 무엇일까요? 먼저 나를 잘 알아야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스타일의 사람인지 나를 잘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보기 때문에 연애 적당히 해봐야 돼요. 연애 안 하다가 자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 상담을 하고 심리학을 가르치는 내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자기가 정말 연애를 해봐야 아, 나는 이런 사람의 사람이 맞는구나. 난 이런 사람은 못 견디겠구나. 나는 너무 감정적인 사람은 못 만나겠구나. 아니면 나는 너무 감정 표현 안 하는 무뚝뚝한 사람은 못 만나겠구나를 연애를 해봐야 알 수가 있거든. 그런데 그거를 제대로 해보지 않고 그냥 우리 아버지 같지 않은 사람, 아니면 우리 아빠 같은 사람, 아니면 우리 엄마와 비슷한 여자, 아니면 우리 엄마와 반대인 여자랑 연애를 하게 되는데 더 오래 살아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은 나의 부모와 별로 관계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가 더 많이 사랑해줘야 행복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사랑을 받을 때 행복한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그렇게 성차에 따른 게 아니라 성향이 있기 때문에 해봐야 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하는 거고요.
연애를 하면서 일상이 무너지지 않아야겠죠. 그러니까 연애 초반에는 일상이 아무래도 흔들리죠. 그러나 곧 원상복귀를 해서 일상을 적당히 살 수 있어야 된다. 나의 인간관계에 크게 제한받지 않는 관계여야 돼요. 걔 왜 만나? 나 걔 싫어. 걔 만나지 마. 뭐 이러든지 그 모임 가지 마. 라든지 이렇게 해서 내 인간관계가 통제당하고 제한받는다면 아, 이게 과연 내가 그때 그 특강 들었었는데 이게 그런 연애가 아닐까라는 여러분들이 어떤 각성과 경각심이 생길 수 있다면 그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자, 이어서 건강한 관계, 좋은 연애는 갈등을 잘 풀어나갈 수 있는 관계. 대화를 통해서 잘 말하는 거지 누가 일방적으로 약간 굴복적으로 무조건 미안해 막 그래서 뭐가 잘못했는데 뭐 이렇게 하지 않는 관계. 나 혼자만 처음에는 서로 좋아했는데 이젠 나 혼자만 맞춰주지 않는 관계. 불안하지 않는 관계. 이 사람이 나 언제 떠나지 않을까? 연락에 집착하지 않는 관계. 점점 나아가서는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에게 영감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서로를 잘하게 하고 성장하게 하고 서로 좋은 면을 배우고 서로 존경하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런 평등한 관계. 연애를 하면서도 계속해서 나다울 수 있는 관계여야 돼요. 어떤 경우 연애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너는 너 같지 않아. 너 많이 변했어. 연애하면서 라고 친구들이 얘기해 준다면 그건 적신호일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만나는 사람과 이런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된다면 이별을 준비하는 것도 좋아요. 왜 그러냐? 20대 초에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는 사람이랑 30대에도 만나고 40대에도 만나고 50대에도 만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강하게 집착하는 면을 놓아야 돼요. 그래서 어떤 그 젊은 20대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게 지금 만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연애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려주려고 여러분을 지금 만나러 온 거예요. 그래서 그 관계를 잘하고 잘 보내주는 게 좋은 거지 여기에서 막 만신창이가 된 연애를 하게 되면 많이 서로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내려놔요. 아, 나 이 사람이랑 아주 오랜 연애를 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크게 실수하지 말고 크게 집착하지 말고 너무 끝까지 간 모습 보이지 말고 잘 이별을 하자. 지금 잘 이별을 해야 본인들이 서로 더 잘 맞는 더 나은 관계를 갈 수 있어서 그런 연애를 배우는 과정으로 여러분에게 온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아요. 대학생들이 이제 대학원 가고 군대 갔다 오고 이랬을 때 후회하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이랑 한테 너무 푹 빠져서 대학 생활에 그 사람하고의 기억밖에 없다는 다 모두들 후회하는 기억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랑 그 이후에 오래 만나지 않거든. 그러니까 대학 시절을 어떤 한 사람만의 기억으로 채우게 되면 나중에 그 기억 자체가 싫어진대요. 후회를 한대요. 그때 하고 싶었던 일을 할 걸, 친구를 만날 걸, 내가 정말 원하던 나를 발전시킬 걸, 나는 그 사람하고만의 기억밖에 없다라는 거는 실제 상담을 할 때 이제 많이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 후회해요. 두 사람만 딱 붙어서 막 3, 4년을 다니고 이런 걸 후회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가능성을 열어두고 건강한 이별을 하자. 그런데 좋은 건 뭐냐면 마지막 이별에 된 기억은 서로 인생에서 남아요. 그러니까 그걸 너무 서로 진상으로 갈 필요는 없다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과거는 과거, 과거엔 좋았던 기억과 감정은 남겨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래서 맞지 않는 것 같다. 그런데 서로에게 후회할 일, 후회할 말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후회할 말, 막 모진 말을 하고 욕을 하고 뭐 이런 것도 하지 말고, 또 요즘에 N번방 사건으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법이 더 엄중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소지만 하고 있거나 유포한다고 협박만 해도 요즘은 형량이 굉장히 엄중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 사람을 막 망가뜨릴 마음으로 내가 네 인생을 뭐 이렇게 해버리겠어. 그러니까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젠 그렇지 않을 거예요. 이제는 그 사람 상대방의 인생만 망가뜨려지지 않을 것이다. 법이 점점 더 엄해질 것이다. 그리고 서로 사랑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마지막에 서로 후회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과거는 좋게 남기고 헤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지막에 너무 진상으로 서로 욕하고 막 모진 말하고 해서는 안 될 행동하고 그러지 않는 것도 잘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 기억이 평생 가요. 그 사람에 대한 마지막 기억이 그거라면 우리가 좋게 만났던 시절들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두세요. 건강한 데이트를 하는 관계에서는 데이트 비용도 더 공평하게 내는 게 좋아요. 뭐 남자가 밥을 사고 여자가 커피를 사는 게 공평해요? 별로 공평하지 않아요. 누가 봐도 밥이 비싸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쪽에서 밥을 냈으면, 커피를 냈으면 다음에 만났을 때는 저 사람이 커피를 내고 내가 밥을 사고, 아니면 요즘에 잘하는 것들 있잖아요. 어떤 공통의 통장을 모아서 거기에서 공정하게 쓰는 거 있잖아. 그래서 공평하게 해서 자기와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자기도 공평하게 거기에 했어야지 그런 것들을 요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권리만 주장하지 말고 자기도 똑같이 분담하자. 선물도 뭐 이거 사줘. 1, 2년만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굉장히 젠더 차별적인 그 광고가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여성이 뭐 이 가방을 사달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왜 여성이 일방적으로 남자에게 뭘 사달라는 게 광고가 굉장히 눈에 거슬렸거든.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선물도 서로 들어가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거를 공정하게 하고 또 건강한 연애 관계에서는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고 상대방의 의견을 서로 꼭 존중하는 관계, 신체적으로 특별히 성적으로 여러분들이 존중을 하면서 지냈으면 좋겠고, 젊은 남녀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성적인 문제는 여성의 몸 안에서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 있잖아요. 뭐 내가 말 안 해도 무슨 말인지 너무 잘 알지. 여성의 몸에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여성이 전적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뭐 오늘은 괜찮아라든지 아니면 내가 조심할게라는 거는 이미 그 여성의 몸에서 변화가 일어날 때는 거기에 대한 건 어느 누구도 책임을 질 수가 없는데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것을 여성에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지금 괜찮을 거야. 내가 뭐 조심할게. 조심하고 안 하고 해서 그 여성의 몸에 변화가 생길 때는 그 사람이 거기에서 뭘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본인들의 열정이 크다고 하더라도 나의 몸에 이상이 생길 수 있는 일은 만들지 않는 거, 그거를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거, 서로 조심하면서 몸을 보호하면서 건강한 연애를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이제 곧 소그룹 토의가 진행될 텐데요. 함께 나눌 주제들을 일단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평평등한 한신공동체, 학부, 신학부 공동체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 나는 뭐라고 생각할까요? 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수 있고요. 또 건강하고 평등한 연애를 위해서 내가 그동안 생각해 보지 않았는데 난 이 부분을 내가 한번 노력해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새롭게 알게 된 거, 내가 나중에 연애를 한다면 이렇게 하고 싶다에 대해서 나누어 주시고요. 이 주제 말고도 또 여러분들이 특강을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것으로 활발한 토론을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성평등한 한신신학부 공동체 또 성평등한 관계, 연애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짧은 시간 알아보도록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 짧은 특강을 마치고 여러분들끼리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서로의 생각을 들어보는 토론과 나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희선이었습니다.